영농일지 에이아이로 이렇게 저장을 했습니다. 목소리로 내가 필요한 단어는 다 얘가 이렇게 작성을 해줍니다. 이제 이렇게 해놓고서 요 마이크를 누르기만 하면 되는 거지. 다시 한번 해볼게. 비닐하우스 풀 마른 거 제거하고 로타리 치고 유박 비료 조금씩 건져주고 수도 얼은 거 자동 물 주입기 얼은 거 꼭지 살짝 열어서 조금씩 나오게끔 열어 틀어 놓음. 여봐. 이걸 일일이 나이 드신 분들 손으로 일일이 치려면 얼마나 힘들어. 음, 나는 이렇게 목소리로 그냥 저장을 해 놓을 수가 있는 거지. 비닐하우스 마른 풀 제거 써 있고 로타리 작업 실시, 유박 비료 조금씩 살포, 얼어있는 수도 자동 불 주입기 해동. 아이고, 지가 이제 글귀를 다른 말로 써주네. 꼭지 살짝 열어 물 조금씩 흐르게 유지. 아이고, 좋았어. 어, 요 왼쪽 밑에 요 하단에 요거 화살 표시 달력을 볼 수가 있잖아. 지금 삼십 일이지? 이십구 일 날 다음 이십구 일 날 걸 못 쓴 거를 쓸 수가 있는 거지. 응? 이십구 일 날 거 작성 못한 거 있으면은 이십구 일 날 거 쓰, 지금 이십, 아, 요거는 사진을 넣을 수가 있구나. 사진을 카메라 촬영 이렇게 해서 앨범 불러오기. 어, 내가 좀 전에 야, 이건 내가 준비한 것들이거든. 마늘밭은 어디 갔어? 마늘밭 완료.
마늘밭을 맞아 넣어줘야지. 완료. 그럼 이 사진은 저장이 되는 거지. 나의 영농일지. 참 쉽지. 나의 밭, 비닐하우스 밭. 여기다 상추 좀 심어야지. 됐어. 이렇게 한번 하면 사진도 찍히는 거지. 아주 세상 좋아졌어.